뉴욕 국제무역법원은 트럼프 행정부가 지난 사월 해방의 날을 선포하며 부과한 상호관세를 금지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. 판결 이유는 비상권한 남용. 트럼프는 천구백칠십칠 년 제정된 비상권한법 아이이피에이를 근거로 무역적자를 비상사태라 주장하며 관세를 강행했지만 법원은 대통령이 일괄적으로 관세를 부과한 것은 권한 남용이라고 본 겁니다. 이 관세에 반대한 건 미국 중소기업들과 열세 개 주. 그들은 위헌 소송을 제기했고 결국 이번 판결이 나온 겁니다. 미국 정치 매체 폴리티코는 이 판결로 인해 미국이 진행 중이던 무역 협상이 전면 중단될 가능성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트럼프 행정부가 항소할 경우 최종 판단은 연방 대법원에서 이뤄집니다. 현재 트럼프 측의 공식 반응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이 판결, 무역전쟁의 새로운 국면일까요?